2024년 11월 11일 추천 종목 결과입니다. 예, 전체 19개 종목 추천했고 19개 중 16개가 4% 익절됐고 3개가 손실이 발생했습니다. 그 JO가 손실이 제일 큰데요. 30.71. 그 차트를 한번 보시면은 예, 이런 식으로 지금 이게 월요일 날입니다. 이게 장대 음봉이 나온 게. 그래서 이게 장대 음봉이 이렇게 그 전봉을 완전 감싸서 하락 장악형 이런 그 차트 봉이 나오는 경우에는 그 손절 처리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락이 발생을 했는데 그 하락 장악형 캔들이 하나 발생하고 나서 거래량도 어느 정도 실렸고요. 그래서 이게 그 컨셉이 직장인 주식 투자다 보니까는 일주일 단위로 끊어가고 일주일 동안에는 이걸 손대지 않는다는 그 직장이기 때문에 이게 이제 손대지 않는다 이제 이런 컨셉으로 가다 보니까 요렇게 그 비교적 이런 그 월요일 날 장대 음봉이 나왔을 때 손절을 해야 되는데 손절 안 하고 그냥 놔뒀었는데 놔두지 않으려면은 이게 이제 월요일 날 이렇게 하락을 했죠. 그다음 그렇다면은 이거를 손절 처리하려면은 그 손절할 수 있는 퍼센테이지를 걸어두던가 아니면 다음 날 시초가에 손절하던가 이런 식으로 해서 주중에 이제 청산을 하는 방법이 있는데 뭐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하락이 뻔히 보이는데 이제 그대로 놔두는 경우가 있었는데 어느 정도 데이터가 쌓였기 때문에 내년쯤은 이렇게 주중에 예를 들어서 이거 같은 경우에 그 월요일 날 추천한 종목이 이렇게 하락을 했다면은 이렇게 화요일 날 아침에 시초가에 이제 그 손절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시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계속 1년 이상 진행되어 오면서 굉장히 아쉬운 점 중에 하나였는데 내년부터는 근데 이렇게 하면 이제 좀 번잡해져서 그 좀 손이 좀 더 가지 아무래도. 그래서 매일 봐야 되는 거죠. 예를 들어 이거 같은 게 월요일 날 이제 이렇게 무너졌는데, 그 화요일 날 때 무너졌다면 또 화요일 장 끝난 다음에 또 보고 또 다음 날 이렇게 그 시초가에 매도하게끔 또 이렇게 해야 되니까요. 이게 이제 매일 이렇게 이제 종가를 확인해야 되는 그런 불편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는 월요일 날 하고 그 목요일 날만 한번 들여다보면 끝나는 건데, 이게 되면 매일 들여다봐야 됩니다. 어느 시점에서 이렇게 하락장형 그 차트가 봉이 발생할지 모르기 때문에 이 매일 쳐다봐야 된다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안 하려고 지금 월요일 그다음 다 자동으로 되고 목요일 정도 하루만 이렇게 일주일에 두 번만 보고 하자는 컨셉이었는데, 조금 다음번에는 언제가 됐든 간에 꼭 내년이 아니더라도 그 이전이나 이후가 됐더라도 이런 거를 한번 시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그 귀찮은 것들이 이렇게 시간이 더 많이 소요되는 것들이 견딜 만한 건지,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수익률이 좀 나아지는지 그런 두 가지 측면이 궁금하죠. 예, 차후에는 요걸 한번 더 추가해서 그 결과를 좀 한동안 지켜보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고요. 이번 합산 결과는 0.45%가 되겠고요. 그래서 수익률 적사는 0.45에서 약간 상승을 했고, 그래서 같은 내용으로 19개 추천해서 16개 수익이 났고, 잘못 썼네요. 3이라고 써야 되는데 3개 손실이 났죠. 네, 이렇게 되고요. 네, 이전 추천 종목 중에서는 따로 수익이 나거나 아니면 본전한 게 없고, 여기 지금 그 휴림 로봇 손절로 표기했는데, 7월 15일 날 추천 종목 중에 휴림 로봇이 있습니다. 이게 이제 9월 9일 날에 그 매수가의 50%, 즉 손절 라인에 왔는데, 이건 이제 손절을 일부러 안 했는데, 예, 왜 그러냐면은 이게 충분히 제가 볼 때는 복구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놔뒀는데, 가능성은 여전히 있습니다. 근데 이제 원칙에 좀 위배해서 50% 이상 하락하면 이제 손절 처리하는 걸 원칙에 위배해서 이제 털어냈습니다. 결국은 털어내긴 했는데, 최근의 흐름은 그 상한가도 가고, 예, 이렇게 해서 지금 복구 중에 있습니다. 뭐 그렇지만은 그래도 원칙에 어긋나서 이것도 이제 손절 처리로 집어넣습니다. 예, 이번 주 결과는 이렇게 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